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육이 생명과 관련된 타이밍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울리카타 카바네입니다. 라우이 교배종 같은데요. 참 까칠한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 요즘 좀 잘 자라나 싶었는데 역시나 어려운 시기를 잘 버텨내지는 못했습니다. 이 영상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생장 쪽부터 이 끝부분까지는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 반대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반대편도 얼굴이 작아지면서 생장점은 괜찮습니다. 그러나 잎 끝부분이 약간은 정상적인 색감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약간 아픈 것처럼 단풍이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가끔은 성장기가 아니었을 때 이런 모습을 보여주곤 하지만 이럴 때는 꼭 이 줄기 부분을 잘 보셔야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워낙 양이 많아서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봐주지 못했던 게 이 울리카타 카바네가 아파하는 그런 증상이 보일 때까지 그대로 방치했던 게 조금 미안하지만 조금이라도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담아보았습니다. 지금 잎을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잎이 정상적으로 말라가는 게 아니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잎이 이렇게 정상적으로 말라가는 잎들은 잎 끝부터 말라가는데 지금 이 영상 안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움푹 파인 것처럼 해서 말라가는데 이쪽 잎 같은 경우는 검은색이 이렇게 보입니다. 검은색이 보인다는 거는 결과적으로 무름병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그런 증거이기도 하는데, 다육이한테만큼은 무름병이 참 무서운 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게 너무 빠르게 진행되면 살릴 수 없는데 이렇게 줄기가 어느 정도 만들어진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 타이밍만 잘 잡으면 또 쉽게 치료를 할 수 있는데요. 지금 자세히 들여다 보겠습니다. 이 안 끝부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서서히 말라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위쪽으로는 아직까지는 정상적인 부분이고요. 잘라봐야 알 것 같지만 확실하게 좀 상태가 좋지 않은 것은 확실합니다. 이 줄기가 두 개인데요. 반대편 줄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잎이 줄기가 이렇게 검은색으로 변하면서 줄기가 쭈글쭈글 거리고 있습니다. 다행인 거는 이 검은 부분이 아직까지 위쪽까지 진행되지는 않은 것 같은데 한번 잘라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겨울에 다육이 줄기를 잘랐다 그러면 최소는 2주는 기다렸다가 심어주시기 바랍니다. 너무 빠르게 심어준다 그래도 어차피 성장을 하지 않기 때문에 화분 속 흙이 세균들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 병균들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굳이 그런 위험성에 노출될 필요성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주 바짝 말라서 2주 후에 심어주는 것도 좋고요. 가장 좋은 거는 뿌리가 날 때 심어주는 게 좋습니다. 촉수 같은 경우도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끝부분이, 줄기 부분이 한 달 정도 말린 상태에서 이렇게 뿌리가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뿌리가 나와서 심어주는 게 좋은데요. 이 다육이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굳이 뿌리가 나지 않은 상태에서 심어주고 물 주는 시기를 몰라서 과도하게 물을 줬다 무름병이 더 진행되는 것보다는 이렇게 뿌리를 확인하고 심어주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흙을 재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무름병이 온 흙은 절대 재사용을 하면 안 됩니다. 그 재사용 흙에 다시 이 건강한 다육이를 심어주면 무름병이 전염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기 때문에 이 흙은 다 버리시기 바랍니다. 마사 또한 재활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마사는 절대 재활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다육이를 살리는 타이밍은 아주 중요합니다. 이 무름병이 수관을 타고 올라가기 시작하면 절대 살릴 수 없는 게 무름병입니다. 무름병은 이렇게 아주 무서운 그런 병이기 때문에 최대한 물을 줄 때는 잎 상태를 잘 보시고요. 아까 보여드렸듯이 잎이 어떻게 말라가냐가 중요합니다. 잎이 아까처럼 안쪽이 푹 파인 것처럼 말라간다 그러면 그 뿌리가 좋지 않다라는 상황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꼭 줄기 부분을 확인하시고요. 줄기가 검은색으로 이렇게 변하기 시작한다 그러면 빨리 뽑아서 건강하지 않은 부분을 잘라낸 다음에 심어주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다육이 무름병 아주 무서운 병입니다. 그러나 타이밍만 잘 맞추면 어렵지 않게 또 회복시킬 수 있기 때문에 너무 큰 부담감을 가질 필요는 없고요. 이 분갈이를 하고 나서 꼭 지켜야 되는 부분은 이 잘랐던 그런 줄기가 뿌리가 나오기까지 시간이 아주 오래 걸립니다. 건강한 다육이 같은 경우는 빨리 나오는데 이 건강하지 못했던 다육이는 뿌리가 아주 오랫동안 나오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물은 최대한 늦게 따뜻한 봄에 주는 것도 괜찮습니다. 잎이 많이 떨어진다 그래도 건강한 뿌리를 되찾는다 그러면 빠르게 또 회복되기 때문에 너무 그 부분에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